아니 좀 덜 떨어짐.
제가요? 제가 갑자기 덜 떨어졌다고요? 말을 되게 이상하게 하시네?
아니요. 5금 먹으면 저도 점수가 덜 떨어진다고요.
<laughs> 아! 빠밤. 계신가요? H.
하일리 3487.
아. <laughs> 모이라 할까요? 모이라?
모이라 가자.
<laughs> 오케이! 모이라 가자! 모이라 해가지고 오금 먹습니다. 오금 먹고 입 다물고 있을게요.
5금 먹으면 점수도 안 떨어짐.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뭔 소리야. 나 모이라로 오금 먹고 지는 사람이야. 모이라에 대해서 너무 큰 기대감이 있으신가 본데 모이라 그런 캐릭터 아니에요. 모이라로 오금.
아니 좀 덜 떨어짐.
제가요? 제가 갑자기 덜 떨어졌다고요? 말을 되게 이상하게 하시네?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아니요. 5금 먹으면 저도 점수가 덜 떨어진다고요.
<laughs>
이거 무서워서 훈수 두겠나?
제가 덜 떨어진 게 아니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피해의식 있어가지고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가자. 모이라 바로 칼픽합니다. 나 지금 모이라만 보고 있거든? 모이라만 보고 있거든? 모이라만 클릭하려고 모이라만 보고 있거든? 잘 해볼게요. 열심히. 믿어주세요.
자, 일단 위도우는 힐 안 준다고 생각하세요.
아, 네.
안 돼요.
오케이. 모이라 야타 근데 좀 힘들지 않을까?
이 탱하면 되지? 탱 남았지?
괜찮아, 괜찮아. 나 모이라를 해야 돼. 아, 빡세게.
기어치어치의 코그라서.
아, 빡세면은 우리 야타가 하나
아, 뭐야.
빡세게.
해줄 거예요.
뭐야, 윈스로 바꿨네.
빡세게 해줄게.
빡세면 우리 야타, 아니, 빡세면 저희 야타가 하나 해줄 거예요.
윈스로 바꿨어.
아니 빡세게 해줄 게 문제가 아니야.
맞아, 빡세게 해줄 게가 문제가 아니에요.
아이, 전문가들 나셨네.
여기
그냥 대충 해요.
한조로 바꿨는데 어떡해요?
요새 다 다이아야?
한조 힐 줘야 되지 내가. 저기도 일단 모이라 있어.
아, 리포 있어. 윈스코랭 저기 게임이야?
나이스. 와, 개지렸다. 힐 밴이야?
오케이, 나 잘했어. 맥클 잘했어.
네? 힐구슬 보내라고요? 싫어요. 죄송해요. 오케이, 힐구슬 확인.
리퍼도 컷.
오케이, 힐구슬 확인. 힐구슬.
뒤에 누구 안 들어왔지?
잘 보냈지?
반.
아, 그 맥, 오케이.
겐지 반.
나도 궁 써야 돼. 저 모이라가 궁 썼는데 내가 안 쓸 수.
상대 들어오면 주먹이야.
겐지 컷, 겐지 컷. 어.
이거 라자 궁 있어, 얘들아. 라자 궁 조심해. 이거 없어.
야, 왜 크게
화강 좀 피하세요.
네.
나 지금 궁 써? 애들 들어오려고 하는데 나 지금 궁 써? 궁 써? 말어.
기억이요.
궁 써? 써! 써! 가자! 와, 아무도 없어, 씨발. 일로 들어와! 들어와! 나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어차피 제 겐지 궁 없어.
안 돼, 죽지 마, 씨발, 제발! 힐구슬! 힐구슬!
아.
비비고, 한번 돌고, 비비고, 얘도 돌았어, 씨발!
아, 까비.
지방 방송.
나 지금 있잖아.
겐지 담당 깡패가 돼야 함.
아, 오케이, 오케이.
리퍼 위리퍼 올라왔어.
겐지.
야, 리퍼 여기 있... 빨리 말해줘.
겐지 잘랐어! 아, 안 하다, 안 하다.
위도우 섭배라고 해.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아, 나이스! 서열 정리! 이게 바로 서열 정리다, 이 새끼야.
나이스.
나 겐지 담당 1등 갑니다. 겐지 담당 1등 가요. 겐지 담당 1등 갑니다. 겐지 담당 1등 가요.
야 뒤에 망.
야, 겐지가 나 죽이는데? 야, 겐지가 나 죽이는데?
아, 잘해. 너무 빨리.
힐구슬.
개새끼! 죽어라, 이 새끼야. 힐구슬? 아, 나 구슬 없어. 미안해, 힐구슬 보내려고 했는데. <laughs> 야, 딜구슬 날린 덕분에 딜은 먹었다.
막았네.
모이라는 여기서 딜 은혜, 힐 금해, 킬 금인데 내가 잘하는 거지라고 말하면 절대 안 되는 거 자각하고 있어요. 모이라는 입을 닥치고 있어야 됩니다. 와, 우리 팀 진짜 잘한다. 이렇게 해줘야 돼.
나였으면 자랑했다 바로.
그래서 당신이 문제예요.
알아요.
그래서 모이라는 여기 이럴 때 가만히 있어야 된다니까? 모이라라서.
오케이 오케이.
어어.
컨텐츠 오지네.
왜냐면 겐지랑 내가 들어가는 거니까.
<laughs>
나 위도 문다.
나 저거 똥.
위도 왼쪽.
야, 위도 봐줘야 돼!
위도 왼쪽.
어, 뭐야, 이장.
위도 컷, 위도 컷.
나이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개이새끼 뒤져라.
리퍼 컷 나이스.
나이스. 안 돼! 딜금 뺏겼어.
야, 너무 오래 걸렸다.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그냥 쭉 밀어버리면 돼.
역시 수비궁 따위.
라자의 리퍼예요. 수비궁이 매우 필요한 시점이긴 하거든요. 수비궁 따윈이라고 하는 건 약간 너무 모이라를 찬양하는 게 아닐까.
야, 위도.
당신 혹시 본인을 자가 점검해보세요.
위에 있어요.
약간 소름이 돋는데?
라인 디바 하면 되겠네.
어디야? 뒤로 들어간 거 아니야?
아예 빠졌어, 빠졌어.
제가 얘들 때
와, 개소름. 야, 개소름. 라인 디바래. 라인으로 라인 망치 맞고 디바로 자탄 먹으라는 소리야.
트레 할게.
와, 역시 모이라충이었어.
이거 제가 트레 할까요?
너무 극혐인데 어떡하지?
위도 있다 그래도.
와, 모이라 싹캐리.
이거 맞아 이렇게.
와, 모이라 싹캐리 이거 인정하십니까?
밀어 화물 밀어 화물 화물.
모이라 충이,
모이라 캐리.
위도 컷, 위도 컷.
모이라 캐리 레알.
화물 나와요.
와, 개지렸다.
나 트레 줄게.
자리 잡고.
뛰어대, 뛰어대, 뛰어대.
모이라충도 인정한 모이라 캐리.
아,
리퍼 마크리 리퍼 마크리.
야.
나이스. 아, 모이라 킬금
역시 모이라다.
방송 열심히 하세요.
킬은 딜은 임무교차 지금 치유금 임무기여 시간 동.
뭐야, 방송함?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저 실버예요.
아, 뭐야, 실버야? 야, 지금 실버가 나한테 훈수한 거야?
다음 판 가시죠.
아니, 실버한테 훈수를 받는 날이 오네. 세상에. 당신이나 잘하세요. 제 모이라 훈수 두지 마시고.
이겼잖아요.
그래요. 위민했다 칩시다. HY리3487님 왜 실버인지 알려드릴까요? 모이라 해서 실버예요. 모이라 안 하면은 올라올걸? 모이라 해서 실버입니다.
노잼.
가라. <laughs>